일제 강점기의 작가 현진건의 술을 권하는 사회라는 단편소설이 있습니다. 현진건의 이 작품은 일제 강점기인 1921년 개벽지 17호에 발표된 글입니다. 새벽 2시까지 술을 마시고 있는 동경에 유학까지 다녀온 지식인 남편에게 누가 이렇게 술을 권하느냐고 묻는 아내가 등장합니다. 결혼을 하자마자 유학을 떠나 7, 8년 만에 돌아온 남편이 이제는 돈을 벌어 부자로 살 수 있을 것이라는 희망을 가졌던 아내가 허구한 날 술만 먹고 돌아오는 남편에게 그렇게 물었습니다. 그러자 남편의 대답은 조선 사회가 술을 권한다고 대답을 합니다. 아내는 그 조선 그리고 사회가 술을 권한다는 이 깊은 의미를 알아듣지 못하고 그 몹쓸 사회가 왜 술을 권하는 거라고 중얼댑니다. 술 권하는 사회라는 이 단편 소설은 일제가 강점하는 1912년부터 지식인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의 절망감을 표현한 작품입니다. 술을 권하는 사회라는 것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때는 1921년 나라를 잃고 땅을 잃고 언어를 잃고 이름을 잃은 백성들은 여전히 힘없이 희망 없이 연명하고 있었습니다. 지식인들은 공부를 할수록 이 커지는 무력감에 무척이나 힘든 시기였습니다. 자신들이 어쩌지도 못하는 그런 사회, 모여서 무엇인가를 하려고 하면 자리다툼이나 하고 며칠 그 얘기 하다가 며칠 그렇게 하다가 또 흐지부지 끝내버리는 그런 일들이 일어납니다. 빼앗긴 조국을 위하여 용기를 내어 어떤 일을 시도하지 못하고 모여서 술만 퍼마십니다. 스스로 술 권하는 사회라고 위로하며 절망에 취하고 싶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술 권하는 사회, 무력감의 모든 것을 잊어버릴 술 권하는 사회로 만들어갔던 것입니다. 현진건의 작품은 그런 시대 속에 무력한 지식인들을 들추어낸 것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때 당시에도 그런 술을 거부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때 당시 이승만 선생님은 일제의 만행과 위험성을 알리며 미국과 국제사회에 줄기차게 대한민국의 독립을 외쳤습니다. 김구 선생님은 상해에서 임시정부를 수립하고 독립운동을 해나가고 있었습니다. 일제강점기에 믿음을 가지고 있었던 주기철 목사님은 신사참배를 거부하며 신앙적 지조를 지켜가며 순교를 하였었고, 그때 당시 한국교회 교단의 많은 목사님들이 신사참배에 동참했지만 침례교 목사님들은 신사참배를 거부하여 대거 옥에 갇히는 일이 있었습니다. 윤동주는 자신이 지은 시어들로 그 시대를 괴로워하며 저항했습니다.
그렇게 술 권하는 사회를 거부하고 나라와 민족의 독립을 위하여 목숨을 걸고 살아갔던 것입니다. 2022년도도 한 해의 마지막 달이 되었습니다. 긴 코로나로 인한 고통도 풀렸겠다. 작년 말과는 다른 풍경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것은 여전히 술 권하는 사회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술 권하는 연말 풍경이 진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제가 아는 성서침례교회 목사님 가운데 강성기 목사님이라는 분이 있습니다. 이분은 경상남도 창원에서 특수목회를 하고 계십니다. 알코올 중독자들을 데려다가 술을 끊게 하고 새 생활을 할 수 있도록 복음을 전하고 상담을 하여 돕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분은 정확한 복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알코올 중독자들에게 분명한 복음을 전하여 구령함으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들이 새 생활을 시작하게 하고 있습니다. 이분이 오래전에 쓰신 칼럼이 신문에 실린 적이 있었는데 오늘 주제인 술 권하는 사회라는 것과 딱 맞는 것 같아서 제가 가져와 봤습니다. 강성기 목사님이 쓰신 칼럼 제목이 금주가 부르는 교회입니다. 금주가 부르는 교회. 사랑샘 침례교회의 주일 아침 예배는 찬송가만 부르는 것이 아니라 금주가도 부른다고 합니다. 금주가를 부르는 교회. 여러분, 그런 교회를 본 적이 있습니까? 금주가의 내용이 이렇습니다. 한 잔만 두 잔만 유혹에 못 이겨 내 인생 내 가족 모두를 망친다. 죽음의 질병이 술 한 잔에 불어오고 가정의 불행이 술 한 잔에 숨어온다. 알코올이 들어와가지고 정신과 육체를 병들게 만들고 습관성 음주가 사회질서 깨뜨리고 광란의 실수가 죽음으로 돌아가고 또 술친구 돈친구 이 몸이 망하면 슬며시 내 곁을 저 멀리 떠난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내 인생, 내 가족, 내 이웃과 내 나라를 구하자 구하자 알코올 전쟁에서 하면서 후렴이 뭐라고 돼 있냐면 술, 술, 폐가 망신하는 술을 먹지 말자. 술, 술, 이제부터 큰맘 먹고 끊어보세. 이런 내용의 금주가입니다. 유치하다고 생각하십니까? 그 목사님이 말씀하시기를 오죽하면 이렇게 하겠느냐는 것입니다. 얼마나 술로 인한 폐해가 심각하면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영적 현장에서 영혼 구령을 외치는 복음 설교와 함께 찬송과 금주가를 같이 부를 수 있느냐는 것은 이 알코올 중독자 치료 사역을 하고 있는 사랑샘 침례교회를 와보면 알 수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정말이지 알코올 중독자 가족을 두어보지 않은 분들은 그 심각성을 잘 모를 것입니다. 저는 그 심각성을 너무나 잘 아는 사람입니다.
엊그제 신문에 보니까 질병관리청이 12월 5일 새로 개정된 심혈관 예방관리 수칙을 발표했습니다. 이 수칙은 전 국민의 건강한 생활 습관을 개선하고자 2008년도에 만든 것인데 2011년에 첫 번째 개정, 그리고 올해 두 번째 개정을 한 것입니다. 심혈관 질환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심장, 뇌 및 혈관계에 발생하는 모든 질환을 뜻하는 것입니다. 혈관계통의 질병들, 협심증, 심근경색, 고혈압, 심부전 등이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기온이 급격히 떨어지는 겨울철을 조심해야 합니다. 근래 우리나라는 심혈관계의 질병이 급속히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개선했다고 합니다. 그 중에 술에 관한 것도 있습니다. 2011년도에는 술은 하루에 한두 잔 이하로 줄입니다가 2022년 개정에는 술은 가급적 마시지 않습니다로 되어 있습니다. 한두 잔이 금주로 바뀐 것입니다. 사실 가급적이 아니라 절대로 마시면 안 됩니다로 해야 할 것입니다. 이 사회가 술을 권하는 사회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지나온 세월 속에서 대통령이 술을 권하는 모습들이 신문방송에서 나온 적이 있었는데 이 사회가 나라를 이끄는 지도자들이 그렇게 가서는 안 됩니다. 술을 권하는 사회 문제는 이태원 할로윈 참사의 그 문화처럼 아주 잘못된 나쁜 문화입니다. 음주운전을 하는 그 자체는 살인 미수죄입니다. 그 음주운전으로 인해 피해를 입은 사람들의 죽음과 평생의 상처로 인한 그 아픔과 가족들의 슬픔을 생각해 보셨습니까? 음주운전은 살인 미수죄요, 살인죄입니다. 술을 권한다고 하는 그 자체는 죄성이 만연된 이 사회의 피폐된 모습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그것이 자연스럽고 문화적인 것인 양 지도자들이 한자리에 앉아 그런 모습을 온 국민들에게 보여주는 것은 그렇게 자랑스러운 일이 아닙니다. 알코올 중독자를 치료하여 새 사람 새 인생을 돕고 있고 알코올 문화가 지배하는 사회가 아니라 건전한 사회를 꿈꾸는 분들의 노고를 생각한다면 다시는 그런 모습을 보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일제강점기에 술 권하는 사회라는 글로 시대의 정신을 일깨웠던 현진건의 작품은 또다시 대한민국이 술을 권하는 사회라는 글로 또 다른 경종을 울릴 수도 있겠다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스도인 여러분, 혹시 여러분은 술을 권하는 그 나쁜 문화 속에 들어가 있는 것은 아닙니까? 만약에 여러분이 그런 나쁜 문화 속에서 함께하고 있다면 그 행동은 이 사회를 소금의 역할로 부패를 방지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병들게 하고 병들게 하고 있고 썩게 하고 있다는 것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잠언 23장 21절에 보면 술 주정뱅이나 음식을 탐하는 자는 가난하게 되며 잠자기를 좋아하는 자는 누더기를 걸치리라. 누더기를 걸치게 될 것입니다. 또 잠언 23장 29절부터 35절, 이 술을 권하는 중독에 빠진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재난이 누구에게 있느냐? 슬픔이 누구에게 있느냐? 다툼이 누구에게 있느냐? 제잘거림이 누구에게 있느냐? 까닭없는 상처가 누구에게 있느냐? 붉은 눈이 누구에게 있느냐? 오랫동안 포도주에게 머무는 자들에게 있고 섞은 포도주를 구하러 다니는 자들에게 있느니라. 너는 포도주가 붉거나 잔에서 제 빛깔을 내거나 스스로 똑바로 움직일 때 그것을 바라보지 말라. 마침내 그것이 뱀같이 물고 독사같이 쏘며 네 눈은 낯선 여자들을 바라볼 것이요 네 마음은 비뚤어진 일들을 말하리라. 참으로 너는 바다 한가운데 누운 자 같으며 혹은 돛대 꼭대기에 누운 자 같으리니 네가 말하기를 그들이 나를 쳐도 내가 아프지 아니하였고 그들이 나를 때려도 내가 그것을 느끼지 못하였노라. 내가 어느 때나 깰까? 내가 또다시 그것을 구하리라 하리로다. 술을 권하는 사람들의 적나라한 모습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애청자 여러분, 여러분은 예수님을 영접하여 구원받은 적이 분명히 있습니까? 여러분이 구원받은 것은 그 어떤 사람이 여러분에게 복음을 전해 주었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렇다면 구원받은 여러분은 누군가에게 복음을 전해준 적이 있습니까? 복음을 전하기는커녕 술을 권하는 사회에 합류한 그룹 속에 들어가 있는 사람들이 되어서는 절대 안 될 것입니다. 말씀을 따라 살아가십시오. 그것이 살 길입니다. 오늘도 미라클 모닝입니다.